네, 영어원 천재 이재영, 네, 사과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본문이에요. 네, Small ways, 작은 방법들, 자, to donate, 기부를 할 수 있는 작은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나가 얘기합니다. 자, 오늘 어, my friend, 우리 친구가요, 음, came to school, 학교에 왔는데, 자, with, 보통은 이제 뭐뭐와 함께죠. 네, 근데 이제 뒤에 보니까, 네, bracelet, 그러니까 팔찌죠, 팔찌. 팔찌를 하고서, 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쁜, 네, 팔찌를 하고서 이제 학교에 왔네요. 그죠? 음, 학교에 왔고, 다음 내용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뭐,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이제 그런 표현이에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죠. 여기서 일단 해석부터 해볼게요. 일단은, 네, surprised. 일단 나는 놀랐습니다. 네, 듣고서, 듣고서 놀랐죠. 자, that 이하를 들었습니다. 뭐 들었냐면, 네, 그녀가 샀다는 것을, 네, 그것을 샀죠. 자, 여기 had bought 역시 하나 표시하겠습니다. had bought. 샀다는 것을 듣고서 놀랐죠. 자, 어디서 샀습니까? 자, at a charity event 이렇게 되겠죠. 자, 이곳은 자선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as는 네, 뭐뭐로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기부. 하나의 기부로서, 하나의 기부로 그걸 샀다는 것을 듣고 놀랐습니다. 첫 번째 내용부터 이제 뭔가 좀 볼 게 있어요. 뭔가 슬프고 기쁘고 놀랍고 당황하거나 실망하거나 감정을 수식하죠. 네, 이때 to 부정사는 뭐뭐 하고서 이렇게 해석이 될 텐데, 이렇게 감정의 형용사를 수식하게 될 때 이것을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원인의 용법이다. 왜 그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원인을 밝혀주는 그런 용법이에요. 두 번째 보시면, 자, 내가 놀랐던 게 이미 과거입니다. 네, 그녀는 that 종속절에서 그 전에 샀겠죠. 그래서 과거의 과거, 대과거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제 팔찌가 여러 개가 아니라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의 팔찌. 그래서 단수 이수로 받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 눈에 보이네요. 그죠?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자, I did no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뭐라고 생각하지 않았느냐? 자, 사는 것이, 네, purchase, 구입하다죠? 네. 사는 것이 is 뭐뭐라고. 자, is a way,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뭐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기부하는. 기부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거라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어, that이 접속사죠. 네, 그에 해당하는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purchasing, 네, 동명사 주어죠. 단수 취급하고 있습니다. 단수 취급하고 있고, 자, 방법은 방법인데 방법이라고 하는 명사를 이 to 부정사가 수식을 해주네요. 그죠? 자, 명사를 수식하니까 어떤 게 되겠습니까? 네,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to 부정사에. 자, 선산체에서 팔찌 하나 사는데 이게 기부라. 네, 나는 전에는 그렇게 생각 안 했었는데, 네, 기부가 될 수 있다는 말, 이제 생각에 놀랐다는 거죠. 자, 다음 내용을 한번 가볼게요. 네, 이런 정도로 끊어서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이거 내려야겠네요. 네, 이렇게. 자, 가보겠습니다. 자, originally 나는 원래 생각했죠. 자, 뭐라고 생각했느냐? 자, donating이라고 하는 건 즉 기부한다는 것은 meant 의미하는 거라고. 자, 기부는 돈을 주는 것. 네. A lot of money입니다. 많은 돈을 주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네. But 그러나 문법적인 건 일단 해석을 하고 문법을 나중에 다룰게요. 그러나 내 친구가 네, 보여줬습니다. 나에게 자, 뭘 보여주느냐? 내가 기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죠. 네. by ing. 네, 뭐뭐 함으로써. 함으로써. 네. 자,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들, 어, 이 작은 것들 몇 개가 기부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거창하고 그런 것만이 기부가 아니라는 거죠. Like 뭐뭐와 같은, 네. 구입하는 것과 같은, 네. 팔찌를 구입하는 것과 같은 작은 것들을 함으로써 나도 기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나에게 이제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은 이제 접속사 that이 쓰였어요. 네, 접속사 that이 쓰였기 때문에 네, 그에 해당하는 주어와 이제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 동명사가 이렇게 두 번 기부하는 것, 주는 것 이렇게 되겠죠. 이게 나와 있듯이, 자, 요거는 이제 그 주어로 쓰인 동명사고요. 네, 요거는 뭘 의미하는지, 네, 이 meant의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가 될 것 같죠. 자, 이해가셨죠? 음. 자, 됐고. 자, 두 번째 이제 보시면, 네. 일단 요 시제가 좀 궁금하실 텐데, 네, 여러분 시제를 좀 보시면요. 어, 지금 다 이제 과거거든요. 생각했던 것, 의미하고 보여줬던 것, 이런 게 다 과거인데, 예, 작은 것들을 구입함으로써, 그죠? 작은 것들을 함으로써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거는 현재에도 해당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어, 현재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can 이라고 이제 했던 거죠. 자, 이해가시죠? 네. 그렇게 보시면 이제 좀 될 것 같고요. 다음 요거 이제 사형식입니다. 네, 보여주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사형식.
자, 누구누구에게, 나에게 간접 목적어, that 이하 직접 목적어를 보여줬다. 그리고 둘 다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하는, 네, 목적어 역할을 하는 접속사 tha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으로 like가 전치사입니다. 네, 전치사 뒤에 동사가 올 때는 동명사로, 네, ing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시면, 네. 자, how입니다. 자, 어떻게 너는 기부를 하니? 기부를. 네. 됐고요. 자, be eager to입니다. 아, 자, eager만 봤을 때는 형용사로 뭐 열렬한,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어, 열렬히 뭐뭐 한다. 근데 정말 뭐뭐 하고 싶어. 이런 정도로, 그죠? 너희들의 이야기를 나는 정말로 좀 들어보고 싶어. 네. 이렇게 해서 얘기가 이제 시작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네, 부분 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크리스입니다. 자, 그래서 hey, 안녕. 나는 자, 잉글랜드에서 온 크리스야. 인사말을 했고요. 다음 내용 가볼게요. 됐고, 자, 이거 네모 하나 하시고, 자, 그래서 너는 네, 들어본 적 있니? 들어본 적 있니? 자, 뭐에 대해서? Red Nose Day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니? 그래서 have you ever pp 하면 네, 이 ever 이 뭐뭐 해본 적 있느냐 라고 해서 네, 현재 완료의 네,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경험의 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Red Nose Day라 자, 어떤 건지 이제 설명을 해주겠죠, 그죠? 네. 끊으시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것은 네, fundraising. 이 fundraising이 뭐냐면 네, 기금을 모으는 모음을 행사야. 아, 기금을 모으는 이렇게 되겠죠. 네, 뭐 이 펀드가 기금이란 뜻이고요. raise가 물론 뭐 들어 올리거나 양육의 의미도 있지만 네, 기금을 모으다 할 때 raise 쓰죠. 이것이 이제 기금을 모으는 네, 이벤트다. 설명을 좀 더 하고 싶어요. That. 자, 어떤 거냐면 is held, be held, 열리는 네, 이렇게 되죠. 네. 어, 자, 어느 금요일에 열리는 네, 삼월에 네, 어느 금요일에 열리는 모으는 행사인데, 자, 이 표현 좀 알아볼게요. 자, every other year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 년마다예요. 네, 이 년마다 붙여 써야 되나? 네. 자, every other year, 이 년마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몇 가지 좀 주의할게요, 여러분들. 자, 뭐냐면, 어, 자, other이 있으면 복수명사가 온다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앞에 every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서는 every other year, 그리고 이 년마다라는 교과서에 나오는 이제 그런 표현이고요. 자, 이제 또 어떤 표현이 있냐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네, every other 대신에 네, second, 두 번째 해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반면에 every two를 쓰게 되면요. 이때는 years가 됩니다. Every two years, 이 년마다. 이렇게 되고요. 다음은 biennially, 이 년마다. 네. 표현이 좀 많네요. 그죠? 네. 이것이 다 이 년마다입니다. 그래서 응용을 하시면 되죠. 어, 이 년마다인데 뭐 이틀마다라고 하려면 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Every other day. 그죠? 이 주마다라고 하려면 every other week 이러면 되겠죠. 그죠? 자, 단어적인 거니까 네, 평소에 잘 알아두시거나 시험 전에 잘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행사가 이제 사물이죠. 이제 사물을 받는 관계대명사인데 당장 보시면 뒤에 주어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네요. 네. 자, 여는 게 아니라 열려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수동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됐죠, 여러분? 네. 자, 내려가 볼게요. 네. 좀 재밌는 날인데요. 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on this day. 그 on이 말이죠. 네, 여기 보시면 어떤 요일이나 날짜, 아, 뭐, 일, 이 주 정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일이나 날짜 정도에 다닐 때는 전치사 on으로 받아요. 그래서 on this day, 네, 이 날에 사람들은 can join, 네, the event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참여할 수 있는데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죠? 그죠? 네. 자, 뭐 함으로써? 네, 사고, 하고, 네, 착용함으로써. 자, 뭘 착용하느냐? 자, red, 빨간색이고요. 네. 자, clown이 뭐냐면, 광대죠, 광대. 광대코를, 네, all day, 하루 종일 말입니다. 네. 그죠? 네, 아까 여기 보시면 뭐, red nose day 했죠, 그죠? 말 그대로 정말로 빨간색 광대코를 하루 종일 사서 착용함으로써 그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 있대요. 참여. 자, 괄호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요. 자, 사람들은 이렇게 되겠죠. 빨간 코를 착용한 사람들은 자, 어디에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이라든가 학교라든가 길거리나, 자, 그리고 티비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자, 어디에나 있습니다. 어디에나 있고요. 자, 그들은 또한 네, 돈을 네, 이제 raise가 네, 모으다, 돈을 모으다, 뭐 이런 뜻이라고 했죠. 그죠? 네. 또한 네, 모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by ing인데 예, 여기 ing가 또 두 번 이렇게 병렬이 되었죠. 그죠? 음, 네. 자, 세차를 하거나, 세차를 하고, selling, 네. 네, 세차하고, 팔거나, and so on, 기타 등등의 것을 함으로써, 어, 그것에 의해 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됐죠? 내려가 볼게요. 네. 자, 그렇게 이렇게 해서 모아진 돈, 네, 이렇게 해서 모아진 돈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 네, 얘네들이 뭐 그걸 팔고 이렇게 돈을 모아서 갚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당연히 그들은 그것을 기부합니다. 그죠? 돈을. 자, 기부하는데, 자, 뭐 하기 위해서? 기, 기부를 왜 하느냐? 네, 도움을 주기 위해. 그래서 돕기 위해 이렇게 되겠죠. 자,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네, 뭐뭐 하는 걸 돕기 위해 이렇게 됩니다. lift라는 단어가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그 들어올리다의 뜻은 아니고요. 그죠? 들어올리다의 뜻은 아니고, 네, 여기서는요, 어, 여러분 이렇게 봅시다. 음, out of와 같이 한 번에 좀 볼게요. 어, poverty가 가난이죠? 가난으로부터, 자, out of는, 네, 가끔 말씀드렸는데, out of는 from으로 해석하면 거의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가난으로부터 어, 이 젊은이들을 들어 올리기 위해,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죠. lift out of, 그죠? 네, 그래서 벗어나게, 벗어나는 것을 돕기 위해 말입니다. 돕기 위해. 자, 누구를? 아이들과 젊은이들이, 네, 네, out of poverty죠. 네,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을 돕기 위해. 유케이는 영국이고요. 가 아프리카 이렇게 되겠죠. 됐죠, 여러분? 네, 그래서 to help가 이제 뭐뭐 하기 위해니까 네, 부사적 목적이 될 것 같습니다. 목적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lift 뭐뭐 out of, 네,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isn't it interesting 해서 흥미롭지 않니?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뭐 되게 유쾌하게 빨간 코를 착용해서 뭐 너무 진지하거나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즐겁게 자신들도 즐기면서 네, 되게 뜻깊은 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것이 이렇게 빨간 코를 착용하고 기부한다는 것, 그걸 가리키겠죠. 그것이 흥미를 주는 거죠. 예, 그 행위가 흥미를 느끼진 않습니다. 그래서 interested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자, 됐죠? 그래서 가봅시다. 어, 이제 두 문장이 대구를 이루고 있는데요. 네. 이게 첫 번째 주어죠. 네, share, sharing입니다. 네, sharing joy죠. 네. 기쁨을 나누는 것은, 것은 네, 기쁨을 증가시키고, 기쁨을요. 자, 슬픔을 나누는 것은 네, sorrow는 슬픔이죠. 네, 것은 슬픔을 감소시킨다 라고 해서 대구를 이루는 문장. 역시 이제 동명사, 동명사 주어라서 이렇게 단수 취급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에 s를 붙여놨죠. 네. 자, 됐죠, 여러분?